안녕하세요. 보말할망입니다. 오늘은 보말할망은 어, 대략 이런 사람이다. 간단히 제 소개를 할게요. 어, 아직 마흔밖에 안 됐는데 왜 보말할망이냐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, 어, 저는 원래 제주도에 오면서 블로그를 시작했어요. 그때 제가 뭐 블로그 이름을 뭘로 할까 하다가 어, 고민을 했었는데 제 치, 제일 친한 친구가 저한테 약간 제 입맛도 그렇고 약간 할망스럽다는 그런 얘기를 가끔 했었어요. 그리고 뭐 일찍 일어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성향들이 할망 같아서, 그리고 제가 뭐 제주도에 왔을 때 그냥 가끔 나가서 바닷가에서 보말 줍고 이런 채집 생활을 즐겨 했었거든요. 혼자도 막 가서 자-, 주워오고 그랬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보말 할망이라고 지었고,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뭘로 할까 새로운 이름을 고민했었는데, 어, 제가 전이가 되면서 어, 나는 뭐 구십 살 막연하긴 하지만 구십 살 아꼬운 할망으로 늙고 싶다, 곱게 늙고 싶다, 건강하게, 그런 생각이 들어서 보말 할망으로 지었습니다. 현재 상태는, 어, 제 유방암 히스토리를 그냥 쭉 읊어드릴게요. 이천십육 년 사월에 첫 진단은 삼 기로 받았고요. 그때 이제 오른쪽에 원발암이 있었고 겨드랑이 림프랑 이쪽 쇄골 림프까지 전이가 있는 상태여서 삼 기 B를 진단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선항암 팔 차까지 했고요. 그리고 나서 서-, 수술했고 수술 전절제하고 제 복부 조직으로 동시복원 수술을 했어요. 그리고 방사선 삼십 회까지 진행했습니다. 그렇게 표준치료했어요. 십일 개월간의 표준치료, 선항암 팔 차 서-, 수술, 그리고 방사선까지 총 십일 개월 동안 치료를 끝내고, 그리고 타목시펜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먹, 먹고 있다가요. 이월쯤에 방사선이 끝났는데 그해 팔월인가 생리가 돌아왔어요. 그래서, 어, 제가 호르몬 양성암이다 보니까 저는 호르몬 수용체는 두 개 다 양성이고 그리고 허투 음성, 제일 많은 타입의 유방암 환자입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생리가 돌아와서 선생님이 졸라덱스 맞자. 그래서 졸라덱스 난소 기능을 억제해주는 그 졸라덱스를 맞다가, 그거는 한 달에 한 번씩 맞잖아요. 그렇게 맞다가 제가 제주에서 그 주사를 맞으러 왔다 갔다 하기가 좀 너무 힘들어서 삼 개월에 한 번만 맞아도 되는 루프린으로 바꿔서 그거를 그때부터 쭉 맞았어요.
그렇게 지내다가 작년 이천십구 년 사월 삼 년 검진이죠. 수술하고 나서는 이 년 반 검진이었는데 그때 이제 간 전, 간에 이 센티미터 조금 넘는 전이 소견이 보인다 하셔가지고, 음, 전이 이제 사기암 환자가 됐어요. 그리고 나서 음, 좀 고민을 했죠. 음, 난소 잘라내고 입랜스 먹어라. 죽을 때까지 항암약, 표적치료제 먹어라. 입랜스 좋은 약이다. 병원에서는 그렇게 권했고 저는 고민을 하고 공부를 좀 해보고 하다가 음, 그러면 나는 자연치유를 삼 개월만 먼저 해보, 해보리라 하고 해보고 효과 없으면 그때 표적치료 항암해도 늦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자연치유를 시작했고요. 구월에 검사했을 때 이 센티미터에서 일 점 육 센티미터로 줄었고 십이월에 검사해서 일 점 육 센티미터에서 일 점 이오 센티미터로 줄었습니다. 현재 상태는 그런 상태예요. 제가 제주로 이주를 한 거는 이천십사 년 여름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치유라든지 특별히 그런 치료를 위해서 제주로 이사 온 건 아니었고요. 그냥 원래 살던 곳에 계속 살고 있어요. 음, 제주로 이주하게 된 동기는, 어, 그냥 놀러 왔다가 제 친구가 먼저 와서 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친구 보러 놀러 왔다가 어떻게 뭐 우연한 기회에 뭐 회사를 이쪽으로 구하게 돼가지고 아 그래 한번 살아볼까? 그냥 그렇게 <laughs> 생각하고 와서 살게 됐는데 살다가 뭐 별로면 다시 올라가지 뭐 이런 생각으로 내려왔는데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. 예, 제주 이주 이제 햇수로 어, 칠 년 차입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, 음, 유월부터 자연치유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뭐 책도 보고 여러 가지 유튜브도 많이 보고 했었는데 참 무섭고 절망적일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제가 이제 치유를 첫 삼 개월 동안 하면서 제일 많이 했던 생각이 아, 나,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해서 방, 내 방법이 맞고 내가 효과가 좋으면 나도 유튜브를 시작해서, 어, 나처럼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조금은 덜 힘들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먼저 했었고, 그리고 유튜브가 어쨌든 경제적인 수입이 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전이진단 받고 회사를 그만둔 상태이기 때문에 따로 벌이가 없어요. 그래서 모아둔 돈을 지금 야금야금 쓰고 있고, 그리고 엄마한테 지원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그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했을 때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.
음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조금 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긴 한데, 어, 제 채널에서 뭐 댓글이라든지 이렇게 저한테 뭐 이렇게 해도 되나요? 뭐 이, 이, 뭐 조언을 해주세요 라는 그런 댓글들을 가끔 확인을 하는데, 그때마다 저는 사실 아, 이거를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 있는 위치도 아니고 저도 지금 자연치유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, 그리고 각자 모든 사람의 몸이 다 다르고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알 수, 하, 알고 있는 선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 있으나 어, 조언을 해드릴 만큼의 그런 지식을 갖고 있지도 않고요. 그래서 저는 제 채널에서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과 공유를 최대한 할 거고, 그런 것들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뭐 유튜버라든지 자연치유 하신 분들의 여러 말씀을 들어보시고 스스로 판단을 하시고 선택을 하셨으면 합니다. 제 채널은 정보 채널이 아니에요. 저는 음, 제가 이렇게 해서 나아졌어요 라는 공유를 하고 그런 소통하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제 연락처를 다짜고짜 물어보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뭐 어떤 부분을 조언을 해드린다든지 뭐 치유를 설계해드린다든지 이런 식의, 어, 능력도 없고요. 저는 음, 모든 선택과 결정과 판단은 환자 스스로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제 뭐 연락처라든지 뭐 전화번호를 그렇게 직접적으로 뭐 물어보셔가지고 뭐 제가 알려드릴 수도 없고, 뭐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제가 뭐 통화를 한다고 어떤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없어요. 그래서, 어, 조금 그 부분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음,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질문해 주시는 댓글은 제가 최대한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댓글을 달거든요. 대댓글을. 어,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제 이메일 주소 여기다가 올려놓을게요. 그리고 그 설명 화살표 그 부분에도 올려놓을 테니까, 어, 확인해 보시고, 음, 좀 길게 뭐 말씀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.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저는 또 밥하러 가야겠네요. <laughs> 어, 오늘도 어제보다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저도 더 건-, 건강해지기 위해서, 어, 건강한 밥을 하러 가겠습니다. 음, 그러면 다음에 조만간 또 만나요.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
Makes you wonder